어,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토요승부처 브리핑입니다. 짧게 하겠습니다. 에, 오늘 승부처는 제주 일 A급, 제주 이 메인 프리미엄, 제주 삼 A급, 서울 육 메인 하이라이트급 이렇게 준비해놨고요. 어, 요 중에서 또 하나 정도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은 오늘의 승부를 하질 않았고요. 십이월 달은 두 개 했습니다. 자, 제주 일 보겠습니다. 어, 삼 번 세븐 언더 대가리가 하는데 뭐 결정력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지 못하니까요. 팔 번 여포장사 삼팔, 그 다음에 십 번 일진, 일진, 일 번 일품스톰, 전부 다 좀, 좀 애매모호한 아사무사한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사 번 일주양도 비슷하고요. 그래서 이 정도 편성이면은 한 마리, 어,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A급 가치 만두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가지고 도전하고요. 제주 이경주입니다. 어, 또 천 미터의 제주마 오 등급 핸디캡인데, 어, 지금 구 번 소록번개가 대가리 가고 있어요. 아, 물론 뭐 빠르게 능력을 보여준 말이긴 한데 지난번에 선행을 나가서 뭐 크게 막 걸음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, 그 다음 이 번 대륙 황호, 좀 선행으로 이제 입상을 했는데 또 좀 애매모호한 것 같고요. 오 번 어마장장, 어마장장, 그 다음에 칠 번 일대강자, 십 번 달빛 순정, 뭐 요 정도가 인기말들인데 저는, 어, 한 마리 좀, 어? 좀 복귀를 하면서 아, 이게 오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는데 좀 무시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제가 메인 프리미엄으로 과감하게 한번 대가리 세워가지고 음, 지금 언급드린 인기말들을 좀 엮어가면서 경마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이제 최대 승부처입니다. 저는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말이 이게 왜 뛰는 그 느낌 있잖아요. 그걸 봤을 때 이 정도 꾸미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제주 삼경주인데요. 이 번 신수. 아, 이것도 좀 결정력이 별로 없는 말이죠. 위험하고요. 그 다음에 사 번 라이덴. 야, 라이덴. 제 지난번에도 나름 인기를 모으길래 야, 황당하다 그래 말씀드렸는데 또 지금 대끼리까지 팔리는데 <laughs> 희한한 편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뚜벅이. 야, 뚜벅이도 진짜 이게 어떻게 인기 많은지도 모르겠네요. 삼 번 웅진영웅, 웅진영웅. 오 번 비례천, 비례천마도 참, 와, 이거는 전부 다 뭐 별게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꾸미면 한 마리, 아, 딱 뭔가 오겠다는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아, 가치말 한두를 가지고 도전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으로 서울 육경주 천칠백 미터의 구고 등급의 핸디입니다. 어, 십일 번 남산미녀. 남산미녀는 좀 애매하고요. 일 번 파워풀 슬루. 아, 그 다음에 이 번 미스터 태양, 구 번 크리솔 동해, 그 다음에 삼 번 원평강자. 이 정도가 이제 인기말들인데, 저는 뭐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역시 어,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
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말인데 무시를 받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거는 메인 하이라이트고요. 어, 그래서 제주 일 A급, 제주 이 메인 프리미엄, 제주 삼 A급, 서울 육 메인 하이라이트급, 예, 이렇게 예, 준비해 놨고요. 예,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물러갑니다.